안녕하세요. 십칠 년째 랩터스 팬 외길 인생의 로이스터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이번 주에 있었던 리그 소식들로 이야기를 꾸려보았습니다. 샌안토니오 스퍼스의 에이스 더마 드로잔이 아버지의 병간호를 위해 잠깐 팀을 떠났었다고 합니다. 현재는 팀에 합류한 상태이며 아쉽지만 아직까지 아버지의 병 상태가 나아졌다는 뉴스는 전해지고 있지 않습니다. 한편 또 한 명의 팀을 떠난 선수가 있죠. 카이리 어빙입니다. 카이리 어빙이 이런저런 장소에서 목격되고 있는데 이것들이 지금 논란에 휩싸이고 있습니다. 첫 번째로는 이제 본인 누나의 생일 파티에서 신나게 춤추는 이제 어빙의 동영상이 올라왔는데요. 많은 사람들이 모인 곳에서 노마스크였습니다. 만일 이 영상이 본인으로 확인될 경우 출장 경기당 코로나 프로토콜을 지키지 않았기 때문에 벌금이 부과될 예정입니다. 그 다음으로 목격된 곳은 한 지방검사 후보의 줌 회의에 화상으로 참석한 모습이었습니다. 정치에 이런저런 관심이 많은 어빙으로서는 어, 이런 곳에 참석하는 게 놀라운 일은 아니지만요. 찰스 바클리는 이를 두고 이제 똑똑이 놀이는 그만하고 드리블이라 해라 라면서 좀 강한 말투로 비난을 했습니다. 예전에 라바볼이 카이리 어빙과 설전을 벌였던 적이 있었는데요. 이걸 생각하면 라바볼의 혜안이었을까요? 이에 브룩클린 네츠의 구단주 션 막스의 인내심도 한계에 다다른 모습입니다. 처음에는 이제 어빙의 부재에 대해서 이유를 모른다는 식으로 침착한 성명서를 냈지만 최근에 있었던 인터뷰에는 실망했다라는 표현을 써가면서 본인의 좀 화가 난 모습을 숨기는 모습이었습니다. 네, 이게 좀 생각이 나죠. 아마 어빙이 돌아오면 납득 가능한 이유를 팀에 반드시 설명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골든 스테이트 워리어스의 드레이먼드 그린이 일 득점 경기를 만들어냈습니다. 일 득점 경기는 무득점 경기보다도 어떤 의미로는 이제 만들어내기 힘든 기록인데요. 지난 일월 십오일 덴버전에서 그 기록을 만들었습니다. 하지만 이에 반해 턴오버와 반칙은 각각 다섯 개씩을 기록하는 등 안 좋은 활약을 펼쳤습니다. 예전에 찰스 바클리가 이제 드레이먼드 그린을 좀 폄하하는 말을 하면서 트리플 싱글을 언제든 거둘 수 있는 인재다라고 이야기했는데 오늘의 드레이먼드 그린은 트리플 싱글러였네요. 그 외 리그 소식들입니다. 엘에이 레이커스의 프랭크 보겔 감독이 이제 르브론의 딥 쓰리 감각에 대해서 극찬을 하며 르브론이 우리 팀 최고의 슈터다라면서 기분 좋은 립 서비스를 했습니다. 한편 리그 자체는 지금 코로나로 인해서 계속 연기가 되는 경우가 많아지고 있습니다. 일월 십삼일에도 두 경기가 연기됐고 매일매일 연기되는 경기가 하나씩은 생길 정도입니다. 하지만 이에 대해서 이제 애덤 실버 총재는 리그가 중지되거나 새로운 버블을 만드는 일은 없을 것이라고 이야기했습니다. 확장 로스터가 이에 관련해서 조만간 도입되는 것이 어떨지라는 의견도 나오고 있습니다. 스찌라는 단어는 스탯지질의 약자입니다. 스탯은 잘 뽑지만 활약은 그에 미치지 못하는 선수들을 얕잡아보고 이제 비난하기 위해서 만들어진 단어입니다.
그렇다면 스찌는 어떤 선수일까요? 약팀의 에이스들을 보통 스찌라고 많이 합니다. 보조해주는 선수가 부족하므로 개인이 스탯을 많이 낼 수밖에 없고 팀이 약하니까 좋은 스탯을 내고도 지는 경우가 많은 거죠. 어떻게 생각하면 이제 상대가 집중 견제를 함에도 불구하고 이 에이스들이 내는 건데 승리로 따라주지 못하니까 스탯 찌질이라고 생각이 되는 겁니다. 또 다른 케이스가 있습니다. 수비가 약한 선수들입니다. 이런 선수들은 이제 수비력이 약해서 자기가 삼십 점 넣으면 이제 자기 마크맨한테 사십 점 먹히는 이런 유형의 선수인데요. 보통 하이라이트 영상에선 자기가 넣은 점수만 나오고 자기가 먹힌 점수는 나오지 않으니까 풀 경기를 보지 않는 이상 좀 알아채기가 어렵습니다. 이쪽이야말로 뭐 저는 스찌라는 단어를 쓰진 않지만 굳이 꼽자면 스찌에 가까운 선수인 것 같습니다. 뭐 물론 비하성 발언이니까 하면 안 되겠죠. 그렇다면 이런 스찌를 어떻게 걸러낼 수 있을까요? 최근 일 차 스탯의 맹점들이 있기 때문에 일 차 스탯의 부가적인 계산을 통해서 이 차 스탯을 많이 만들어냈습니다. 뭐 player efficiency rate, plus minus margin, win share, effective field goal percentage 등 많이 이 차 스탯이 나왔는데 이 이 차 스탯만으로도 모든 스탯을 파악할 수는 없습니다. 그러므로 이제 결론적으로 말하자면 하이라이트나 스코어보드를 통해서 이제 경기를 훑어보는 것도 좋지만 이 선수가 어떤 선수인지 진면목을 알기 위해서는 풀 경기를 많이 보는 수밖에 없습니다. 좀 애매한 답변이지만 그래도 아는 만큼 보이는 게 맞습니다. 네, 랩터스 경기 리뷰입니다. 지난 경기는 샬럿 호네츠와의 대결이었고 백십일 대 백팔로 승리를 거뒀습니다. 승리를 가를 키포인트 세 가지를 기반으로 리뷰해 보겠습니다. 라멜로볼의 억제는 세모 표시했습니다. 이제 더블 더블을 기록했고요. 딥쓰리와 호쾌한 덩크 등 자신의 그릇이 보통 신인과는 다르다는 것을 여실 없이 보여줬습니다. 유망주 대결도 세모 표시했습니다. 벤치 포인트 대결에서는 사십팔 대 삼십육으로 이제 랩터스가 압도적으로 이겼지만 크리스 부셰이와 노먼 파웰을 제외한 유망주들의 득점력이 굉장히 낮았습니다. 턴오버를 유도하는 것은 동그라미 쳤습니다. 일단 십칠 대 십팔로 승리를 했고 스틸 개수 역시 십삼 대 십일로 승리를 거뒀습니다. 좋았던 부분들 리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사 쿼터 극심한 슈팅 부진 속에서도 승리를 지켜냄으로써 랩터스가 지난 경기들과는 다르게 무너지지 않았습니다. 크리스 부셰이의 성장 역시 다시 한번 도드라졌습니다. 지난 경기에서 이십오 득점 십 리바운드를 기록함으로써 더블 더블을 기록했고 현재 리그 내 블락 삼 위, 벤치 멤버 중 득점은 전체 리그에서 오 위에 해당하는 성적으로 진지하게 식스맨상을 노려봐도 될 것 같습니다. 파스칼 시아캄이 에이스로 진화하고 있는 모습도 보기 좋았습니다. 스탯은 부진했지만 사 쿼터에 중요한 득점들을 거둠으로써 팀이 이기는데 기여를 크게 했습니다. 끝에 긴장을 많이 하긴 했지만 오랜만에 이기니까 이 가슴속에 뭔가 풀리는 그 기쁨, 음, 말로 표현할 수 없습니다. 다음 경기 프리뷰 시간입니다. 네, 다음 경기도 지난번과 마찬가지로 샬럿 호네츠와의 대결이고요. 승리를 가를 키포인트 세 가지, 그중 첫 번째는 라멜로볼을 막는 것입니다. 지난번에도 이야기했지만 다시 한번 언급할 정도로 중요성이 크다고 생각해서 언급했고요. 라멜로볼이 지난 경기에서 이제 외곽슛과 민첩성까지 두루 겸비했음을 보여줬는데요. 본인 득점을 틀어막아도 이런 유형의 선수는 어시스트를 잘하기 때문에 막기가 굉장히 까다롭습니다.
두 번째 키포인트는 로지어 대 밴블릿입니다. 이 두 선수는 정말 많이 다른 것 같지만 구십사 년생 동갑내기이고 단신가드라는 공통점이 있습니다. 일 차전 같은 경우에는 로지어가 득점 효율력도 더 좋았고 야, 득점 볼륨에 있어서도 앞섰는데요. 이 차전은 어떨지 기대가 됩니다. 마지막은 고든 헤이워드입니다. 시야와 경기 운영이 탁월한 포워드로서 이제 조던이 야심차게 데려온 에프에이 자원이죠. 일 차전은 이제 부상으로 결장했지만 이 차전은 출장할 것으로 보이는데 이 고든 헤이워드를 어떻게 막아내느냐가 승패를 가를 키포인트라고 생각합니다. 네, 이제 지금 삼 승 팔 패가 됐는데요. 이제 생각해보니까 지난 시즌 준우승팀인 마이애미 히트도 사 승 육 패더라고요. 네, 뭐 천천히 진행하다 보면 승리도 올라오고 랩터스가 본궤도를 찾지 않을까 싶습니다. 이번 시간에 제가 준비한 자료는 여기까지고요. 좋아요와 구독 언제나 환영입니다. 궁금하신 점이 있다면 댓글로 남겨주시면 제가 또 이제 성실하게 답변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